닥치고스윙의 김프로입니다. 오늘 역시 드라이버를 칠 때 대부분 다 슬라이스로 고민을 하죠. 그 이유는 하체를 고정을 하고 헤드를 보낸다는 생각을 하게 되면 헤드는 무조건 열리게 돼 있어요. 헤드가 열리게 되면 무조건 슬라이스가 날 수밖에 없거든요. 하체를 써야 돼요. 무릎이 굽혀지고 무릎이 펴지는 현상, 떨어지고 올라가는 현상, 이 두 가지를 만들어 내셔야지만 스타트가 카메라 방향이 똑바로 되고, 하체를 고정하고 하면 머리가 내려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절대 도움이 안 되는 동작이고, 어깨를 내린다고 해도 골반이 카메라 방향으로 살짝 밀리듯이 스윙을 하시는 게 훨씬 더 똑바로 빠지기 쉽죠? 네, 머리만 안 움직이면 되는 거예요. 네, 절대 헤드를 돌리지 마세요. 헤드를 돌리는 건 편할 뿐이에요. 항상 골반을 밀어서 그대로 밀어주는, 이렇게 밀어주는 현상을 생겨야 내려올 때 되돌릴 필요가 없기 때문에 방향이 잡히는 거죠. 헤드를 돌리면 슬라이스, 되돌려 줘야지만 스트레이트. 헤드를 돌리지 않으려면 어깨를 내리는 것이 맞지만 어깨만 내리는 것이 아니라 골반도 같이 이렇게 밀려줘도 괜찮다. 네, 다, 네, 다, 네. 네. 닥치고스윙의 김프로입니다.